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환경기능사 기출문제 중에 우리가 소음진동, 예, 이 소음과 진동은 같은 거거든요, 사실. 예, 뭐냐면은 이제 공기를 통해서 가면 소음이고요. 어떠한 고체를 통해서 가면은 진동이에요. 그래서 그 원리는 비슷합니다. 어, 소음 진동에서는 문제가 많이 안 나오죠. 예, 뭐 다섯 문제 정도. 예, 그런데 이 정도 문제는 우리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맞추면 뭐 점수에 좀 합격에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투과 손실이 삼십이 데시벨인 벽체 투과율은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이 투과 손실은 십 로그 투과율분의 일 이렇게 우리가 산정을 합니다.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? 투과율이지. 투과됐다. 우리가 음이 이렇게 들어가요. 이 벽이야, 여기가. 여기에서 입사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. 여기서 나가는 거를 우리가 투과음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럼 여기에서 벽을 통과하면서 없어진 만큼 이게 이제 에, 흡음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자, 이 투과율을 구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가 삼십이에요. 데시벨. 그러면 이 로그를 베껴가지고 이 투과율을 구하면은, 어, 되긴 합니다. 이 투과율은 어떻게 우리가 산정되냐면 입사음의 세기에 대한 투과음의 세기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걸 갖다가 여기다 쏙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러면은, 어, 십 로그 아이티분의 아이 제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투과 손실은 십 로그 투과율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. 어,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아웃에 대한 in이에요. 원래는 뭐였어요? 얘는 예, in에 대한 아웃인데 역수가 되는 거니까 아웃분의 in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삼십이 데시벨 예, 여기다 집어넣게 되고 이 투과율을 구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이 십을 뒤로 넘겨주죠. 아, 그럼 이렇게 십이 되겠고요. 이 투과율을 구하기 위해서 물론 여기에 이제 뭐 로그를 씌워도 되는데 이 결국은 이 투과율의 마이너스 일 승이거든요. 이렇게 돼요. 이 마이너스 일 승 일로 넘겨주면 되는 거예요. 얘는 십의 마이너스 십의 삼십이 승 이렇게 되겠죠. 이거는 뭐 계산기가 계산할 거니까. 그래서 육 점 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핵심 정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게 어, 투과 손실은 십 로그 투과율분의 일이다. 이거랑 이 투과율, 어, 투과율은, 어, I, 여기서는 이제 아웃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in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이게 여기로 들어가니까 역수가 되면서, 어, 십 로그에 I t죠. 아웃분의 I의 in 이렇게 된다라는 거, 어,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
자, 투과 손실과 관련된 문제를 풀어봤는데 뭐 어렵지 않은 문제니까 어, 이 지수를 잘 넘기면 어, 얼마든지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공식도 좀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. 자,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항상 노력하는 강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